안녕하세요. 달려라 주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하는 매매 기법, 제 실제 거래 사례를 통해서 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실 뭐 제가 여-, 이거 유튜브 시작한 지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 보신 분들이 어, 너무 지루하고 말도 느리고 재미가 없다 <laughs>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뭐 중간중간 욕도 하고 소리도 지르고 뭐 유-, 농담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사실은 뭐 웃기려고 하는 유튜브가 아니라 제 방송 보시면서 한 분이라도 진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 된데 있다면 거기에 만족하고, 어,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전문가분들이 종목들 이것저것 많이 얘기해 주는 것 많이 들으시고 하실 텐데, 방송도 보시고 하실 텐데, 저는 실제로 제가 거래하는 내역을 여러분들한테 숨김없이 보여드리고 있고, 제가 사는 종-, 매, 종목을 매수할 때 어느 관점에 사는지 또 어느 관점에 매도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제 실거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 제가 뭐 엄청난, 어, 그런 선수는 아니지만, 어, 나름대로 저, 그 종목의 거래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하고 있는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거래했던 종목 중에 샘씨엔에스라는 종목 먼저 보겠습니다. 어, 이 종목이 제가 구월 팔일 날 매수를 했는데 이, 이걸 보고 들어간 겁니다. 뭐 장대 양봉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는데 십삼 퍼센트 터졌던 양봉이 또 쭉 상승 추세에 있었던 양봉이 있었고요. 거래량도 조금 있었습니다. 많진 않았지만 딴 때보다 많이 있는 거래량을 보고 들어간 겁니다. 이 종목이 이래서 쭉 다시 조정을 받아서 이십일선 부근 왔을 때, 아, 여기서 매수를 한 거거든요. 아, 요 자, 연봉 크게 나온 날 이십일선 살짝 위에 있는 날 요 부근에서 매수를 한 겁니다. 아마 제가 매수할 때 기준은 아마 요거 밑에 꼬리나 이십일선을 보고서 요거 무너지면 손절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 건데, 사실은 <laughs> 그 뒤에 무너졌습니다. 손절하든지 아니면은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저도 뭐 사람이다 보니까 아니면 뭐 추가 여력, 매수할 여력이 없어서 못했을 수도 있고요. 근데 어, 바로 회복을 했고 다음날 다시 또 이십일선 돌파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의 고점 부근에서 제가 매도를 했죠. 예. 요런 형태 이십일선 부근에서 이렇게 기준선 잡고 매수하면 실패 확률보다는 상승 확률이 높다. 근데 정확한 거는 손절 라인도 가지고 가야 된다. 저는 사실 이걸 손절을, 손절이나 추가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좀 대응을 백 퍼센트 잘한 건 아닌데 요런 상황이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팩트라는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팩트라는 종목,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양봉의 거래량 터진 걸 보고 들어간 겁니다. 제가 매수한 날이 구월 칠일입니다. 음, 아마 구월 칠일 이날일 텐데요. 제가 아마 비슷한, 아까 그 샘씨엔에스랑 비슷한 상황으로 들어간 겁니다. 여기서 밑에 꼬리 보고, 어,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간 건데, 이건 운 좋게 다음날 바로 상승이 나와갖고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그 뒤로도 좀 상승이 더 있었는데 어쨌든 그 뒤에 뭐 올라간 거는 제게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수익 봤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예. 그 뒤에 조정 쭉 받고 있습니다. 요 종목 여기서 요 같은 관점으로 이십일 점, 이십일선을 돌파할 때, 이때는 이제 이십일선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밑에서 올라갈 때 돌파할 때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나쁜 회사 아니고, 어, 반도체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한번 요 이십일선 돌파할 때 관심 갖고 본다. 이런 기준 라인 가지면은, 어, 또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샘씨엔에스 잠깐 볼게요. 요것도 아까 마찬가지 거의 비슷한 모양인데요. 어, 이십일선 돌파할 때, 어, 돌파할 때 이렇게 밑에서 올라와서 돌파할 때, 예, 요럴 때 매수하면, 어, 한번 다시 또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씨이랩, 씨이랩이라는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제가 요, 요 비슷한 관점이죠. 아까 에이팩트나 이렇게, 예, 양봉, 양봉 보고, 여기 양봉이 아니라 이제 이때 거래량 터지는 상승 보고서 이때 큰 거래는 아니었는데 이십일선 부근에서 들어간 겁니다. 예, 그래서 들어갔고, 어, 여기서 한 번 더 불타기 했고, 예, 그리고 여기서 고점 부근에서 잘 탈출했습니다. 그 뒤로 사실은 이제 여기서 욕심 부려갖고 제가 욕심, 욕심 부려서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고 지금 물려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씨이랩이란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라, 아, 분명히 한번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종목도 밑에서 이십일선 돌파할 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요 시간에 말씀을 드리는 건 여기 이런 기준 어, 기준봉을 보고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매수하는 부분 한번, 어, 잘 연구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미반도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약간 경우는 다른데 쭉 여기서 횡보를 했죠. 그러다가 이십일선을 무너뜨리지 않고 여기 저 걸릴 때, 어, 딱 요 이십일선 부근에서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이, 이날, 이날 상승이 꽤 세게 나왔는데 이십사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사 퍼센트밖에 못 먹고 나왔습니다. 예. 음, 거래를 너무 짧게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한미반도체가 지금은 여기에 이게 있는 건데 이걸 좀 돌이켜서 보면요, 이렇게 된 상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고점이라고 본 거거든요. 고점 놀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먹으려다가 이날 나오는 거를 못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어, 제가 지금 여기 부근에서 말씀드리는 이십일선 안 무너뜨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 어, 충분히 매수 권역으로 보고 한번 진행해 볼 만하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이게 항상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건 아니라는 거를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두 종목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인테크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어, 나인테크는 여기 요 부분 아까 이런 거랑 비슷하죠. 이십일선 부근 걸치고, 어, 돌파를 하는 상황인데, 어, 요날 샀다가 저는 바로 팔았습니다. 뭐 좀 느낌이 안 좋아서 그냥 그런 건데 그 뒤로 돌파를 못하고 나니까 밑으로 빠지죠. 예, 그래서 손절 라인 확실하게 가지고 아니다 싶으면 매도하는 부분도 필요한 건데, 어, 이거를 사실 경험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게 백 퍼센트 옳다 이런 부분은 뭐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한다 이런 공식 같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경험 좀 많이 쌓으시고, 어, 하시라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이아이테크도 마찬가지 관점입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모양이죠. 여기 기준봉, 양봉 크게 나왔었고요. 그 뒤에 음봉 내리맞고 이날 좀 확대해서 보면 딱 요 날일 거예요. 제가 산 날이. 예. 이거 아마 종가 매매 들어간 종목인데, 음, 다음날 사실은 갭상승이 살짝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안 팔고 이십일선 지지 받으면 또 가지 않을까 해서 있다가, 아, 요거 무너지길래 이 점 오 퍼센트 손실에 제가 이 점 오 퍼센트 손실 보고, 예, 나왔는데 큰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날 안 팔았으면 이거 맞았죠. 이거 장대 양 음봉 한번 맞았죠. 그래서 어, 백 퍼센트 이십일선 매매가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닌데, 이렇게 기준봉 있고, 어, 눌림목 받을 때 이렇게 나올 때 이십일선 보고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어, 근데 이런 사례가, 저는 사실 이런 부분들을, 어, 좋아하고 이런 매매를 많이 하고 있는데, 경험을 좀 쌓으셔갖고 보시면, 음, 좋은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뭐 여러분들 뭐 리딩방도 아마 가입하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종목 추천방 또는 뭐 아니면은 이런 매매 기법 강의 해갖고 많이 하실 텐데, 다 경험이 되긴 합니다. 근데 그걸 배운다고 다 내 거가 되진 않, 않고요. 내 경험이 누적되고 실패한 매매 같은 것도 한번 되돌이켜 보면서 쌓아 나가면, 어, 좀 실력이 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뭐 이 이십일선 위주로 해서 하는 매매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기회 되는 대로 다른 매매 기법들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